안녕하세요, 미니미니입니다. 와! 뒤에 이거를 돌리면 이렇게 <laughs> 토끼가 북을 칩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뮤티슬라임 1주년 기념으로 나온 3만원 랜덤박스 후기를 남겨볼 건데요. 3만원 치고 정말로 고퀄리티인 슬라임들이 왔어요. 먼저 하나하나씩 보러 가볼까요? 고고싱! 먼저 이 토끼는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. 와! <laughs> 이것을 뜯어볼게요. 이렇게 뮤티슬라임 인스가 들어있었어요. 헐, 그리고 이렇게 액티가 3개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귀여운 병아리. 그리고 이렇게 비즈들이 들어있는데요. 슬라임 만들 때 쓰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. 우와, 그리고 이렇게 재밌는 스티커들이 10장이나 있는데 이거는 자기가 만든 슬라임에 뚜껑에다 붙여도 진짜 이쁠 것 같아요. 먼저 푸른 오로라 슬라임입니다. 우와, 정말 이 각도에 따라서 색깔 달라지는데 너무 이쁘죠? 정말 색깔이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저도 되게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정말 말 그대로 오로라 같아요. 다음으로 글리터 포션 슬라임을 볼게요. 오, 이렇게 안에 글리터들이 들어있는데요. 한번 볼게요. 짠, 하트입니다. <laughs> 모든 색을 넣진 않았지만 정말 색깔이 오묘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핑크빛에 여러가지 토핑들이 들어가 있어요. 베이스는 되게 쫀득쫀득한 슬라임인 것 같은데 손에는 안 묻는 슬라임이에요. 맘대로 토핑들을 넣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짠! 이번에 볼 슬라임은 캔디 박스 슬라임입니다. 정말 사탕같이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있습니다. 뭔가 개구리 알 같기도 하네요. <laughs> 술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영롱하고 이쁜 색깔입니다. 그 다음 볼 슬라임은 가라앉은 금화입니다.
금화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처음에 생긴 거 보고 만질 때 정말 아플 줄 알았는데 정말 1도 안 아프고 부드럽게 만질 수 있었어요. 이게 진짜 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으하하하. 그 다음으로 볼 슬라임은 Under the Sea라는 슬라임인데요. 슬라임이랑 토핑들이 너무너무 이쁘지 않나요? 색깔 정말로 깨끗한 거 보세요. 하늘색에 이렇게 토핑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정말 바닷속 같아요. 기포와 토핑 때문에 이렇게 부풀어 놨습니다. <laughs> 고래 두 마리 너무 귀엽죠? 슬라임과 토핑들이 진짜 짱 잘 맞아갖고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민트색과 비슷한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하트비트라는 슬라임입니다. 안에 하트와 진주가 있어요. 소리가 짱짱 잘 나죠? 역시 진주 슬라임이다 보니까 기포 소리가 잘 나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향은 전체적으로 과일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볼 슬라임은 벚꽃 주먹밥이란 슬라임인데요. 여기는 벚꽃같이 하트 글리터들이 있고 여기는 진짜 바발 같은 게 있어요. 여기 안에 있는 바발이 정말로 만질 때 부드럽게 느껴져요. 그리고 되게 달달한 자몽향 같은 게 나는데 제가 평소에 정말 좋아하던 향수 냄새가 나서 만지는 내내 너무 행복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베이스 슬라임 느낌은 살짝 젤리 녹인 그런 느낌이었어요. 완전 이쁩니다. 짠! 마지막으로 볼 슬라임은 대용량 슬라임인데요. 이렇게 큰 통에 담아있고요. 아래 보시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게 보이는데요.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? 우와, 완전 마시멜로 느낌. 열어보니까 이렇게 안에 두 가지 슬라임이 들어있었는데요. 붉은색과 파란색의 슬라임이 들어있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폭신폭신한 마시멜로 같은 슬라임이 들어있어요. 완전 짱이네요. 먼저 이 슬라임에 이 두 슬라임을 넣고 폼 볼을 넣어서 자기가 만드는 건가 봐요. 바로 해보도록 하죠. 피 색깔이에요. 파워에이드 색 같습니다. 헉, 과연 어떤 색이 될까요? 슉슉 슉슉. 오묘한 색깔이죠?
우와, 저는 솔직히 보라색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늘색이 되었네요. 와, 양이 정말로 많거든요, 이 폼 볼이. 폼 볼이 완전 양이 많아요. 와, 이거 어떻게 섞지? 어머머머. <laughs> 아이스크림 대마왕 같아. 양이 엄청 늘었어, 지금. 두 배가 된 것 같아. 세 배인가? 와, 이렇게 섞었는데 뭔가 미국 슬라임 영상에서 본 듯한 그런 비주얼이에요. 아, 어쩐지 이 통이 한 개가 더 왔는데 이렇게 슬라임을 나누어서 담는 건가 봐요. 아, 이렇게 양이 딱 두 배가 됐나 봐요. 진주는 제가 나중에 슬라임 만들 때 쓸게요. 3만원에 이 정도 슬라임이면 정말로 가성비가 짱인 것 같아요. 요즘에 인스타 슬라임 가격이 너무 올라서 살짝 부담스러웠는데 3만원 치고 정말 후회 없이 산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뮤티 슬라임 후기를 남겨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미니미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